오늘 협동전 재미난 거 준비했습니다. 깜짝 놀랄 수 있어요. 어? 할 수 있어요. 자, 오늘 협동전! 오늘의 덱은 현상금 서폿입니다. 처음에는 우리 매직이가 저 덱을 딱 말하길래 어? 도대체 서폿은 뭘로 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아무리 생각해도 서폿 역할을 하는 애가 없길래 그래가지고 뭐지? 하고 있었는데 그냥 현상금이 서폿이다. 이게 잠깐 잊고 있었습니다. 현상금의 능력은 바로 그 남한테도 저 이 에스피를 주는 거잖아요. 우리 저기 할 때는 그거를 깜빡 잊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해볼 것은 바로 현상 전이 대신 현상금 서폿으로 해가지고 가볼 겁니다. 최대한 이득 챙기면서 갈 거고요. 포인트가 기사 스킬을 맞는 것도 포인트고, 그리고 현상금이 걸려있는 요런 애들이 가서 이제 에스피 이득을 챙기는 게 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음, 얌전히 기다렸다가 요런 것들 있잖아요. 요런 것들 요런 것들만 이렇게 쏙쏙 가면서 좀 이성 이것도 요 얘네들 이렇게 가면 또 이득이지. 또 이 조커들도 복사 늦게 해버려. 이게 생각보다 난이도가 많이 빡세요, 님들. 요런 것들 가버리고, 그리고 서포트도 잘 봐야 돼. 이거 서포트도 아, 저쪽에 합칠 게 있구나. 그러면 그 각을 보고 해줘야지. 뭐 내가 기, 기계도 아니고 뭐 방치형 게임 자동 합성 게임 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막 이게 나도 사람인지라 예 보고 이게 아 요게 이성이구나 이렇게 갔다가 이제 첫, 첫 지금 첫 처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잘 모를 수 있어요. 잘 못 볼 수가 있어요. 하나만 돼도 그냥 가버리고, 어, 어떻게 삼성이니까 그냥 가버려야 되고, 삼성 되는 거 잘 봐야 돼 이제. 어 뭐가 삼 스택 쌓였다 그러면 그냥, 그냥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냥. 어 이거 그냥 가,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냥. 삼 스택 쌓였다 그냥 가는 거야 이거. 요것도 이, 아, 이 스택부터 그냥 때려 박아. 요것도 그냥 가버리고, 어, 이 스택 가버리고, 가버리고, 아, 요것도 잠깐 대기하다가 요거 가버리고, 일성 가버리고. 아, 좋아요. 지금 너무 좋아요 분위기. 사성짜리 없고, 어, 십일 라운드 가버리고, 어, 사성짜리 좀 불편하잖아요. 가버려요 이것도. 예, 어차피 빌드업 해야 되는 건데 지금 가나 저기 거시기 가나 똑같으니까 지금 가버리는 거지 그냥. 어, 아, 좋아 좋아. 어, 그리고 요것도 어, 한번 가버리고, 어, 십이 라운드. 잠깐만. 어, 요거 하나 지금 없앨 대기하고 있는, 없애고 없애고 이렇게 갑니다. 아, 좋아요. 아, 에스비 짭짤하죠? 어, 이득을 항상 챙기면서 가니까 그냥 짭짤 그냥 쭉쭉 가잖아 그냥. 기가 막힌 거야 이게. 아, 얘, 그만 날려, 그만. 그만, 그만. 어, 그만. 오성 이미 저거 돼버렸어.
요거를 이렇게 복사해주고 요거 싹 없애주고. 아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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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나이스 개꿀. 아 너무 좋아요. 그래서 다시 잘 봐. 일성짜리 가. 삼성짜리 일성짜리 복사해. 가. 이성짜리 없어. 일성 일성 삼성 좀 잘 봐야 돼. 와 지금 난이도 진짜 개빡세다. 아, 이거 또 잠깐만 요걸로 일단 가고, 음, 얘네들끼리 한번 가줬다가 삼성짜리도 가야 돼. 요거 한번 갔다가 이성, 일성짜리 하나 또 남아있는데 이성짜리 요거 한번 갔다가 하, 요거 한번 갔다가 요거 갔다가 던지고 이성짜리 얘 먼저 없애줘야 되는데 요렇게 없애고 사성짜리 복사 안하고 이렇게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어, 이러면 또 안 되는 거죠? 저거 돼야 되는데 요렇게 복사하고 삼성짜리 이제 아작 났어. 어, 아작 나버렸어. 요것도 가야 돼. 오케이 오성짜리 잘 나왔다. 그리고 나 그냥 이제부터는 좀 올려도 되지 않을까? 콤보수를? 음. <laughs> 어, 콤보수 좀 올려도 돼? 잠깐만 생각 안 하고 하겠, 좀 편안하게 하겠습니다. 아, 우리 콤보수도 좀 올려야지. 이거 애꼈다가 똥돼요. 그래서 조금 시원하게 올리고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이게 무슨 뭐 난이도가 이게 뭐 어휴 씨. 갔다가 어휴 씨. 어휴 씨. 이성짜리 일성짜리 없잖아. 어. 야이씨 에스피가 줄지를 않아? 줄지를 않아. 그렇지. 하이 됐어. 제발 제발 나 간절하다. 나 간절해요. 그리고 레온을 한 대 맞는 것도 좋거든요. 아 근데 레온을 맞을 수가 없어요. 아예 모습조차 보이지 않는 걸 나보고 어떡해. 나보고 어떡하라고. 나 뭐라 막 뭐라 해 막. 어? 매직이가 나 막 뭐라 해. 그 모습조차 애가 보이지가 않는데 어떡해. 괜찮어. 아, 우샤 우샤 우시 우샤 우샤 으쌰. 다시 눈 크게 뜨고 잘 봐. 요 요 요 아, 요 있는데 저 메인 딜러인데? 어, 메인 딜러를 없애면서까지 해야 되는 거야? <laughs> 그럼 여기다가 만들어주면 되지. 여기다가 사성짜리 만들어주면 그냥 이거 없애버려. 없어도 돼. 없어도 돼. 없어도 돼. 어, 자, 자꾸 더 안 하면은 매지 더 혼날 것 같아서. 어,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그렇지 그렇지. 어, 됐어. 와, 돈 개 많아 진짜. 오성짜리 나이스? 어, 가야 돼 이거. 가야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냥 어, 매직아 그냥 저기 포기할게. 배치는 이 무슨 배치야. 어, 배치 같은 소리 하고 있는 배치 포기할게 그냥. 이거 배치하면 안 돼 이거는. 이거는 어, 그냥 뭐 이렇게 사서 일이 있다 그럼 그냥 가야 돼 그냥. 딴 거 없어. <laughs> 그냥 가야지 뭐. 어. 오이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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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이샤 일성 오이샤. 하, 어, 어, 잠깐만. 오성짜리 이런, 이런다 가야지 뭐 어떡해. 어, <laughs> 어 가야지. 뭐 어떡할 거야. 어. 어우야 됐어. <laughs> 원래 하면 안 되는데 음 가, 가야 돼. 스택이 삼이 쌓였잖아. 이것도 지금 불편해 죽겠거든요? 스택이 쌓였으면 가야 돼. 와, 씨부레. <laughs> 아니 씨. 와, 이거 에스피 언제 줄어요? <laughs> 아, 개꿀대기다 이거. 어, 야, 육성 됐어. 이거 그거. 아, 야, 이, 이건 좀 잠깐 있어봐봐. 잠깐만. 나 지금 에스피 너무 많은데 저건 잠깐만 참아봐. 잠깐만. <laughs> 아니, 잠깐만 참아봐. 잠깐만 있어봐. 어? 잠깐 참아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이거 저 육성.
형 근데 이럴 거면 냥 콩고올인도 괜찮을 거 같.
그냥 콤보 올인도 괜찮을 것 같다고? 아니, 달 없으면 개똥이야, 구데기야. 오케이, 오케이. 아, 가버려! 어, 가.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어, 나왔어. 어, <laughs> 개 조항. 조항, 조항. 그나저나 이 오성 어떡하지?
형 서포 쪽에 로얄 넣는 게 어때?
서포 쪽에 로얄 넣는 거 어떠냐고? 그거 좋은 생각이다. 님들 생각은 어떤? 어, 조, 좋을 것 같은데 그거? 드디어 로얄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건가? 좋아, 좋아. 예, 로얄 각으로 이득을 뭐 그렇게 많이 보지는 못하네요. 아, 야, 잠깐만. 야, 나 손 아파. 잠깐만 있어봐. 야, 손 아파. 잠깐만. 잠깐만. 어. <laughs> 솔직히 낭, 손해본 거 많거든. 이제는 올라오는 과정에서 현상금 아닌 것도 막 합치기도 했고 손해본 게 많은데 에스피가 아직 남아있다라는 거는 야, 되게 좋은 거야, 되게.
포도와 무지개 포도가 되지 않길 빌어야 합니다.
아, 아, 이거 스킬 맞아도 좋아. 아니야, 칠성짜리가 두, 두 개인데. 어. 아, 몰라. 몰라! 와우. 와우. 너무 좋잖아? 와. 됐다. 이제, 이제 드디어 바닥이 보였다. 바닥 났어, 이제. 아, 오케이. 이게 초반에는 확 이렇게 불타오르는데 후반전으로 갔을 때는 아무래도 어... 전이 쪽이 좀 더 안정적으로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초반에 불 붙이는 느낌이거든요, 얘네들이. 나 이 보스 맞을 거야. 어, 보스 맞을 거임. 보스야! 호! 와우! 야, 근데 에스피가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았다. 생각한 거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아, 어우, 이건 좋지. 백이십육 콤보? 오십육에? 단타치기는 진짜 좋다. 처음에 스타트할 때 힘 막 쓰다가 후반전에 죽었어. <laughs> 죽어버렸어. 아, 매지가 너는 에스피 어떠냐? 구천? 아, 얼마 없구나. 하긴 많이 쓰긴 했으니까. 어. 다 썼네. 아, 다다다다다. 아, 우, 아, 우후, 우후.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아! <laughs> 아이씨.